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롤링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뭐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터치다운드 이거를 제가 다 깼습니다. 우후! 노래 연습이 있는데 깼고요. 그다음 밑에 또 무료 뭐가 있나? 있었다, 있었는데 제가 또 그거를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클랜에 파이널이라고 치시면 여기 나와 있어요. 저와 강동우, 그 동우, 동우님 있죠? 동우님, 그, 제, 저의 그 옛날에 랜덤 무기 전쟁 라초님과 저랑 손님, 손님, 라초님이랑 저랑 동우님, 이, 이래서 했는데, 동우님, 그, 그 동우님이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해볼 겁니다. 해보도록 하죠. 골렘. 음, 파이어 스피릿을 한번, 대포카트? 뭐가 좋을까요, 여러분? 저는 얼음마법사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잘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망했구만. 아, 일 크라운 먹혔네요. 어렵다, 갑자기 하니까. 아, 어떡하지? 저 대포카트가 있다는 걸 안 보여줘서.
아, 진짜 또! 어, 아싸. 아, 한 고비 넘겼네요, 또. 아, 힘들다. 어렵다. 이거라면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. 아! 와, 진짜 고비 넘긴, 어, 아싸. 아, 호그라이더가 좋네. 골렘도 좋고 호그라이더도 좋네. 골렘 한번 갈까요? 골렘이 또 여기서는 막기 까라, 까다로운 거여서. 쌍 얼음 마법사 혹은 쌍법사? 이럴 때는 또 센스 있게 뒤에 골렘을 아, 왠지 이거 깰 듯. 한번 갈 듯. 저 고비 넘기면 돼. 제발! 갔다! 야, 씨. 어차피 이거 십 초 지났어도 저희가 이 크라운을 해서 이겼을 건데, 그래서 삼 크라운이면 더 좋죠. 실력이 늘었어요. 방송 저번에 올리고, 올리고 나서. 한번 일단은 상자 열고 음, 전설을 얻고 싶다. <laughs> 한번 더 가도록 하죠. 볼러. 볼러가 좋다고 생각해요. 전 도끼맨. 알렉스가 너무 난, 너무 한가? 전 가드.
전 라바. 아, 알렉스 너무 난다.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어떡하지? 왜 졌다. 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엘릭스 번개에다가 이거. 잠깐만. 야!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하냐. 음, 역시 내가 말한 대로가 되구만. 아, 이게 왜 이렇게 심장 쫄리지? 돌진을 또 제가 하글라이더! 에이씨, 또. 이게, 이게 막기가 진짜 힘들어요. 정신 팔려가지고. 쭝! 저거 음, 음 하면서 돌진하려고 하는데 고블린 때문에 소화했네 버리고. 저거 어떡하니? 호그라이더? 과연? 호그라이더의 한 번 더 호그라이더의 캐리가? 아이씨, 또 안되네. 나, 어, 되네? <laughs> 어, 되네? <laughs> 되구는구나. 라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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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바를 한 번도 안 내가지고. 이제 또 삼, 이, 엘릭서 두 배 타이밍. 야, 로켓을 걷다가 근데 다 헛방이. 아, 다행히 막았네요. 호그를 또 용광로에 끌리게. 아, 아 이럴 때 한번 라바를 딱 정신없이 빙글빙글 남녀노소 빙글빙글 할 때 이때 라바를 딱. 그렇지.
아, 정신없었구나. 졌다. 번개야 마지막으로. 아, 살짝 아쉬웠어. 고블린만 잘 막았으면 서든데스까지 가는 건데. 살짝 아쉽네요. 한번 다시 마지, 막판으로 한번 갈게요. 나무꾼이죠. 아닌가? 아, 역시 호그라이더? 저는 인페르노. 저거 해골, 전 프린스. 좋은 선택이었나요? 아, 저기 골렘 줬네. 아, 골렘. 아, 그래. 내가 인페르노 타고 있지. 원래 행운을 빌지였는데. 행운을 빌어요. 참. 힐마법까지. 나, 어, 나이스? <laughs> 어, 라바 펍이. 야, 역시 라바 펍은 강력하다. 어, 뭐야? 엘바 이렇게 됐어? 호가, 호가. 아, 무작정 스-, 그걸 냈는데. 골렘. 일단은 해골, 해골. 골렘은 뭐 어떻게 막아야 되는데. 아, 일단은 저거 막았다. 아, 일렉트리트리가 망했네. 망했네. 아, 망했다. 아, 진짜 골렘, 골렘 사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우리 팀이 왜 골렘을 줬지? 아, 라바 받고 골렘을 받은, 아니, 라바 받고 골렘을 줬나 보다.
자, 나이스! 와, 좋았다. 마지막 일 크라운만 냅시다. 일 크라운. 사랑해요, 일 크라운. 일렉트로 마법사를 로켓으로 일단 잡고, 나이스. 아, 역시 역으로 좋다. 나이스. 잘 막았다, 우리. 아카스카. 자이언트! 오케이. 아, 이겼다. 간신히 이겼네요, 여러분. 잘했어요 해주셨으니까 뭐 저도 고마워요를 해줘야겠죠. 어, 상자 한번, 상자 열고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네. 여러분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